올라가게 되었네요. 그리고 자, 이 경기 시작됐습니다. Syde가 일 승 영 패로 앞서가고 있는 가운데 부신진영 빨간색 human Cruncher, 그리고 파란색 undead Syde. 요 맵은 Dreadlord 쓰기 용이해요. 멀티 먹기도 쉽고, 그리고 Syde가 지금까지 Dreadlord를 계속 쓰면서 승리를 따왔기 때문에 Dreadlord를 안 쓸 필요는 없거든요. 데스나이트보다 Dread를 뽑기도 굉장히 조, 좋은 맵이고. 자, 어떤 걸 뽑을까요? 네, Dreadlord 역시나 뽑네요. Cruncher는 아크메이지. 자, 그래, 자, Dreadlord를 좀 대처하기 위해서는 타워를 좀 많이 지어야 돼요. 안전하게. 아까 그 석현님, 그 개구리님, 프렌지 팬님이 하신 대로 타워를 약간 도배하듯이 많이 뽑아야 됩니다. 많이 지어야 돼요. 안 그러면 계속 당해요. 이게 돈이 아까워도 어쩔 수가 없어요. 투자라고 생각하고 타워를 좀 많이 지어야 돼요. 자, 바로 내려가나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바로 내려가네요. 자, footman으로 아마 봤을 거고, 자, 이거 sleep으로 잡나요? 사인 엠신공 하나요? 그냥? 사인 엠신공 하네요, 그냥. 자, 그러면 이제 바로 내려갑니다. 근데 이게 어... 독이 될 수도 있어요. 만약에 엠신공 잘못 당하면은 그냥 포탈 그냥 날리는 거예요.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플레이입니다. 지금 이게. sleep을 바로 깨울 준비를 하고 있어야 돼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사냥 시작. 자, Water Elemental로 바로 깨울 준비하고 있어야 돼요.
Sleep 걸 거거든요. 눈치 보다가 Syde. 그쵸? 바로 껴야 되는데? 아, 못 꼈어요. 아, 이러면 포탈 날렸죠. 지금 말씀드린 게 바로 이거예요. 일찍 와봤자 이득을 볼 수가 없어요. 잘못하면. 아, 아크메이지 그냥 잡히네요. 이래서 아, 그냥 할 거 다 하고 멀티 지어지는 타이밍에 왔으면 어땠을까 싶은데 그 피해는 조금 주고 있습니다. Dreadlord 점사하면서 피 많이 깎아주고. 자, 스틸 하려고 했지만 캐리온 소음으로 그냥 잡아버리네요. 아, 그냥 아이템 파괴했어요, footman이. 방해는 해주고 있지만 그렇게 큰 피해는 못 준 상태. 아크메이지 나왔고 일 레벨이기 때문에 그렇게 큰 데미지는 아니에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blacksmith를 지, 어, 지금 지어주네요. 지금 홀업은 해주지 못하고 있는 상태. 자, 텔포를 안 사왔네요. 이러면 또 눈치 보다가 sleep 걸고 엠신공을 또 시도할 수도 있는데, 자, 눈치 봤어요 지금. 자, 백 되면은 가까이 가면 안 돼요. Sleep? 아, 빨리 풀어야 되는데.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일단 풀었어요. 좋아요. 이렇게 되면은, 자, 이렇게 되면 human이 이제 조금 어, 더 괴롭힐 수가 있는 상황이 오겠죠. 자, mana가 백이 돼야지 sleep을 걸 수가 있습니다. 이게 또 타워를 어영부영 막혀요. <laughs> 이 러쉬가 구울 피해도 별로 안 입으면서 타워를 어영부영 또 막을 수가 있기 때문에 빼주는 판단은 좋았는데, 그냥 또 Alchemist 뽑아서 이러면 또 얘기가 달라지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Second까지 나왔기 때문에. 이러면서 라이플 뽑나요? Arcane Sanctum 팜이 막혀서 일단은 뽑지는 못하고 있는 상태. Footman으로 비비면서 거의 잡아내고, 구울도 비비적 잡고, 아, 이거 좀 그래도 피해를 주긴 해요. 그렇죠? 멀티 쪽에는 더 이상 피해 못 줄 것 같으니까 그냥 본진 쪽 갑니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상점 부서지고, 상점은 그럼 여기다 지어야 될 것 같은데요. 자, Dreadlord 용병 빼서 한번 막아내려 갑니다. 자, 이 정도 병력이면 그냥 싸워도 막을 수가 있죠. 엠신공 성공. 포탈 타야 돼요 그냥. 오! 아, 풀렸어요. 아, 이러면은 human이 더 피해를 줄 수 있죠. Acid Bomb까지 제대로 맞으면서 Void 하나씩 끊어내주고 있고, Rifleman Priest 나오고 있고요. 아직 hall up 못하고 있어요 Syde. 아, 이번에는 Cruncher가 승기를 좀 잡는데요. 물론 멀티를 먹고 있지만 피해가 이렇게 크다면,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이거 Footman도 살아가네요. 아, 이거 여기서 게임 끝나나요 혹시? 여기서 게임이 끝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Void 잡히고 암울해요. 암울해요. 아, 이거 비비기 하는 거 보세요. 분위기 탔어요 지금 Cruncher. 이게 sleep이 초반에 sleep 한번 걸린 거는 제대로 M신공을 해서 포탈, 아, 아크메이지 한번 잡았는데 그 이후에 M신공을 해서 아크메이지가 계속 빠져나갔어요. 그게 굉장히 컸죠. 자, two crypt graveyard까지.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어떡하죠 이거? Priest한테 sleep을 걸고 잡아내는 거가 굉장히 mana가 아까워요. 아, rifle한테는 안 아깝죠. 쓸만하죠 rifle한테. Void 또 잡아내주고 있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이제 Acolyte한테 바로 데미지를 입힐 수가 있어요. 네, Dreadlord 삼 레벨. 자, 알박기 시작합니다. 자, 이거는 그쵸, 쉽게 들어갈 수가 없어요. 아래 박아버려서 지형도 좋고. 아, 사이드 고통받네요.
아, 이거 하나 잡기도 힘들어요. 자, Priest 노리면서 타워까지 Priest 노려주는 모습은 좋은데, 아, 고위도 거의 다 잡혔어요.
Town is under siege.
지금 Sorceress까지 나온 상태고 인구수 오십 Cruncher. 자, Dreadlord도 잡힐 것 같죠. 지지가 나올 것 같네요. 지지. 이렇게 해서 Cruncher가 일 대 일로 따라갑니다.